롯데월드가 뭐야?
어, 그, 그 서울에 새로 생긴 놀이동산.
친구들은 다 가봤는데 나만 못 가봤어.
여기서 멀어?
음, 그렇게 멀진 않은데 조금 멀어.
음. 지원아, 그럼 아빠 갔다 왔으면 다 같이 갈까?
싫어. 엄마랑 둘이만 갈 거야.
엄마도 우리 지환이랑 같이 가고 싶은데 거기가 어딘지도 몰라서 그래.
롯데월드 주소는 여기 있고 엄마한텐 내가 있잖아.
그래. 엄마랑 롯데월드 가자.
우와, 신난다.
예!